안녕하세요, 봄이아빠입니다. 오늘은 국내 배터리셀 대표 기업인 삼성SDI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볼 예정인데요. 제가 그동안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소재 쪽으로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배터리셀 쪽으로도 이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주말간 이 선물 시세를 확인해 보니까 뭐 크게 문제점은 없을 것 같고요. 오히려 지금 중국 관련 이 봉쇄 관련해서 어 완화 기대감에 좀 어느 정도 다음 주 증시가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어 이게 한편으로는 또 변동성 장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사실 지금 국내 증시가 대외 불확실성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동성 장세가 지속되고 있잖아요. 특히 증권가에서는 이제 뭐 물가와 경기 전망 소식에 뭐 이렇게 취약해져 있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제 주변 지인 이 증권 쪽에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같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번 주는 이제 뭐 국내 증시가 이제 미국의 물가라던가 물가 불안, 그리고 성장 둔화 뭐 이런 게 맞물려서 불확실성이 좀 높은 장세가 연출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실 그거는 뭐 그때 가봐야 뭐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는 사실 이 개별 기업들의 수익성과 이 모멘텀에 좀 집중해서 대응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제가 최근에 뭐 후성이라던가 엘엔에프라던가 뭐 일진머티리얼즈라던가 이런 이차전지 소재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제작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생각보다 제가 영상을 이제 제작을 한 이후부터 후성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급등이 나왔잖아요. 자, 차트를 보면 제가 최초의 영상을 제작을 했을, 했을 시기가 이 부분이었어요. 근데 이게 참 어떻게 아다리가 잘 맞았는데 이게 그 이후로 바로 급등이 나오더라고요. 이건 뭐 제가 뭐 잘났다 이런 게 아니라 현재 시장에서 우리가 이런 후성이라는 기업, 어, 실적, 수익성이 기대되는 기업, 그리고 앞으로 성장성이라든가 이런 모멘텀이 있는 이런 기업들한테 좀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떤 분께서 또 댓글로 이런 이야기를 또 해주셨어요. 지금 후성이 급등이 <laughs> 나오고 있는데 언제 팔아야 되냐, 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냐, 그거를 좀 실시간으로 이렇게 댓글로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 이 후성이라는 기업은 저는 삼만 원까지는 끌고 가볼 예정이다 그러면서 후성에 대한 장단점들을 제가 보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일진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엘엔에프도 마찬가지고, 어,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이 말레이시아 공장에 아이엠엠이라는 이 자회사를 지금 백 퍼센트, 어, 지분을 보유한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분께서 또 댓글로 이런 이야기도 또 달아주시더라고요. 이 자회사 관련해서 아이엠엠이 이제 상장을 하게 되면 이 일진머티리얼즈 주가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제 개인적으로 주관된 생각이지만 사실 이거를 뭐 제 말이 맞다 아니다 이렇게 확정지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사실 좀 어렵고요. 이 아이엠엠테크라는 게 사실 굉장히 오래전부터 상장 추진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왔었잖아요. 뭐 긍정적인 이야기도 뭐 하고 뭐 반대로 이게 테, 이게 상장이 되게 되면 일진머티리얼즈 주가는 뭐 어쩌니 저쩌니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 근데 사실 지금 당장에 이렇게 상장을 하기라는 저는 사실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아이피오라는 이 아이피오 절차가 굉장히 까다로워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이 일진머티리얼즈의 주가에 영향을 주기란 이 상장 관련한 이슈로는 뭐 크게 뭐 움직임은 나타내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반대로 어 실제 상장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또 현재 그 시점에 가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진머티리얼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저도 저도 지금 마찬가지로 보유하고 있어요. 비중도 굉장히 크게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일진머티리얼즈에 대한 부분은 사실 그렇게 아직까지는 걱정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지속해서 홀딩해서 가지고 갈 예정이고요. 우리가 결국에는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은 이 주식으로 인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주식 왜 하는 거예요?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어? 저도 경제적으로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어서 이렇게 주식을 하는 건데, 우리가 사실 여기서 조금 올라왔다고 해서 곳에 못 참고 이게 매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한테 또 따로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 얼마까지 생각하냐. 그래서 저는 이 사실 일진머티리얼즈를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보유했었고, 그리고 기존에도 뭐 한번 매도를 했었던 적이 있지만, 어찌됐든 저는 과거에 이 일진머티리얼즈라는 기업을 통해서 굉장히 큰 수익을 봤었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 애정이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신고가 이상까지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관점입니다. 그리고 전기차 시장이 수요가 점점 높아짐에 따라서 이 동박이라는 이 제품이 크게 더 부각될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혹시 개인적으로 이 일진머티리얼즈 관련해서 저와 좀 반대되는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그런 분들도 어, 제 영상을 통해서 저도 참고를 할 수 있도록 같이 공부하는 입장에서 어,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근데 참 진짜 이게 신기한 게, 저는 이 보조지표 이 일목균형표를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이런 얇은 구간을 돌파한다는 게 참 과학이지 않은가 이렇게 싶어요. 제가 여기서 이제 이 몸통이 두껍다 보니까 여기 돌파가 좀 어려울 것 같다, 우리는 이런 얇은 곳을 돌파하는지를 잘 지켜보자 라고 말했는데, 아, 이게 좀 잘 맞아서 저도 기분이 좋고, 이런 부분 보면 저도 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주식이라는 게. 어, 어쨌든 제가 좀 말이 어, 샜는데, 자, 오늘 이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 현재 어, 지난주죠. 어, 금요일 기준으로 육십만 오천 원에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 자, 최근 시장만 놓고 봤을 때 이차전지 관련한 기업들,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강세를 나타내는 모습이었는데, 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올해 이 분기부터는 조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작년에 이제 스텔란티스와 이제 제이브이, 어, 합작법인을 뭐 설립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올해 이 분기부터는 이 부분이 이제 좀 가시, 어, 구체적으로 가시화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뭐 미국 진출 가능성에 대한 이런 모멘텀도 조금 이제, 어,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 전기차 전용 공장을 설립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현대차 그룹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아직 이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기업은 이 미국 그 미국 협력사가 좀 없다 보니까 지금 폭스바겐이라던가 현대차라던가 이 제이브이 설립 관련해가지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만약에 이제 좀 가시화가 된다면 대규모 수주를 바탕으로 해서 미국 진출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적 전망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죠. 어, 사조 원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영업이익도 삼천이백억 원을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이게 이제 전년도 대비해서 매출액이 삼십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마찬가지로 이십일 퍼센트 상승. 그러면서 이제 컨센서스 대비해서 이 시장 전망치를 상회하는 이런 호실적을 기록을 했는데, 이 분기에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긍정적이죠. 어, 보시면은 사조 사천육백, 어, 사조, 어, 사천육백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삼천구백억 원을 이렇게 기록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면, 하는데, 이게 이제 전분기 대비해서 매출액이 이제 구 퍼센트 상승한 거고, 어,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이십이 퍼센트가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한, 어, 상승 기록을 나타냅니다. 어, 연간으로 놓고 따져봤을 때도 이 실적들이 꾸준하게 이렇게 매출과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이렇게 증가를 해요. 제가 계속해서, 어, 지속적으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이런 호실적으로 이제 연속으로 이렇게 호실적을 기록하는 요런 기업은 우리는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 그 영업이익률도 마찬가지로 지금 칠 퍼센트대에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한 가지 좀 아쉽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 공장 증설을 좀 보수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엘지 엔솔이라던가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에는 좀 공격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또 이 삼성 에스디아이만의 이게 전략적인 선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이 선별적 수주를 통한 이 안정적 수익성 개선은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하면 우리는 아무거나 이렇게 하지 않겠다. 어? 수익이 좀 높은, 마진율이 높은 쪽으로 하겠다. 최근에 이제 원재료 가격 상승으로 이게 판가에 전가하지 못했던 보급형 전기차 판매가 부진했는데, 이게 보면은 이제 가격 전가가 가능했던 고급 차량 판매에서는 호조세를 나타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런 마진율이 수익성이 높은 쪽으로 이제, 어, 판매를 하려고 하는 이제 전략적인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그래서 올해 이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실적을 유지하면서도 올해 영업이익이 오십 퍼센트까지 이상 상승할 것으로, 어, 이렇게 고성장할 거로, 어, 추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꾸, 어, 엘지 엔솔이라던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을 놓고 경쟁사 대비해서 지금 저평가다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요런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마진율 높은 거 우리는 팔고, 어, 좀 저렴한 제품은 좀 덜 팔겠다. 뭐 그런 전략적인, 어, 이 기업의 전략적인 부분인 거죠. 자, 어쨌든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